그리고 이제 요한일서 5장 6절서부터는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합니다. 요한일서 5장 6절입니다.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아멘. 지금 요한은 예수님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냐면 물과 피로 임하신 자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증거하시는 분이 성령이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한은 예수님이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한복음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장면 속에서도 요한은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3절에서 34절입니다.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이러한 자세한 설명은 오로지 요한복음에만 나오는 기사입니다. 보통 인간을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면 피가 나옵니다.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요한은 지금 예수님의 몸에서 피와 물이 나온다고 표현하고 있을까요? 실제로 예수님 몸에서 피와 물이 같이 나왔을까요? 여러분, 왜 요한은 예수님의 이 수난 장면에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을까요? 여러분, 그리고 요한일서에서도 왜 예수님을 물과 피로 임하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 물과 피로 임하셨다라고 표현할 때 이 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합니다. 제가 지금 요한복음 말씀 하나 읽을 테니까 지금 요한이 말하고 있는 이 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한번 추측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 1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잘 아시죠? 우물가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주는 물은 너희로 하여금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하게 하는 샘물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마시는 물이 아니고 생명의 말씀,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의 죽음과 동시에 그 예수님 몸에 있는 생명으로 다시 새롭게 생명을 얻고 교회가 탄생했다는 이 사실을 예수님의 돌아가시는 그 장면 속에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몸에서 피와 물이 나온다라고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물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이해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 물이라고 하는 것, 생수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에게 알려준 그 모든 생명의 말씀은 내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7장 8절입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모든 생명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물로 임하셨다라는 표현 속에 이 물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이 생명의 말씀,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그 생명의 말씀을 의미하는 동시에 그 말씀을 예수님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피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듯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십자가의 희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피를 먹지 말라라고 규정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피는 곧 생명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이 피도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간단히 정리해보면 요한이 지금 예수님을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라고 설명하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생명을 주신 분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실을 증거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한 요한은 증거하는 세 분이 계시다라고 말하면서 정확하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합니다. 요한일서 5장 7절 8절입니다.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아멘. 여러분, 증언하는 이가 세 분이시다라고 말하고 그 세 분이 성령과 물과 피이고 이 세 분이 합하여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누가 봐도 얼핏 보면 이 말씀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우리가 약간 걸리는 게 성령과 물과 피가 있고 이 세 분이 하나다라고 말하니까 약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성령은 알겠고 피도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 알겠는데 물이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가 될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앞에서 이 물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여러분, 물은 생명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지만 그 물의 기원, 즉 생명의 말씀은 어디로부터 왔다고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